I build a home and wait for someone
요금 8,900원이
뿡지 뿡지 뿡지. 사람이 있네. 있어.
And a thousand times I've seen this road, a thousand times. I've got no roots, but my home was never on the ground. I've got no roots, but my home was never on the ground. I've got no roots. I've got no roots. I've got no roots, but my home was never on the ground. I've got no roots, but my home was never on the ground. I've got no roots. I've got no roots. I like standing still, but that's just a wishful plan. Ask me where I come from, I'll say a different land. But I've got memories and
예, 대편성은 다 했습니다. 오늘은 잡을 때까지 한번 해보려고 14대, 14대, 아니 이거 14대를 다 편성을 다 했고요. 사람은 건너편에 저쪽 상류 한 분, 그리고 하래 쪽에 저 이렇게 두 명이 있습니다. 뭐 추석 내내도 고기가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 사장님이 <laughs> 일주일 동안 낚시하셨는데 한 마리도 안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람만 많았지. 그래서 조금 썩이 죽은 상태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예, 사람이 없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붕어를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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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붕어 아닌가? 오, 왜 이렇게 힘써? 뭐지? 붕어야? 야, 보자. 이쪽에서 역시 순놈인 것 같아요. 이쪽 호라고 꺼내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 얘는 발로 바로 살려줄게요. 에이, 오지마 너. 에이, 근데 씨알이 찌를 멋지게 올려줬는데, 자, 8치입니다. 8치. 왜 초저녁입니까? 네, 새벽이나 뭐 아침에 월척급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오, 뭐야? 올라왔어? 올라왔잖아. 올라왔잖아. 다 빠지고. 그래, 다 빠졌는데. <laughs> 계속해서 8치가 나오네요. 귀엽네. 잘 가시게. 아이고. 여기가 한 7, 8년 전에 왔을 때는, 그때는 토종터였거든요. 지금도 토종터인지 모르겠지만 보니까 계속 8치만 넘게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외래어종은 들어갔어도 얼마 안 됐을 것 같고 아예 없을 수도 있고. 여기 대나무 보면 진짜 신기해. 이 동네만 오면 이렇게 차 대고 바로 할 수 있는 공간이 한두 군데는 있고요. 그런데 여기는 위에서 이쪽에서 보면은 저 끝에 저쪽에서 길이 끊겨요. 그래서 차가 아마 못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사람이 많았으면 저도 당연히 이 차를 저 바깥으로 뺐을 텐데 사람도 없고 올 사람이 없어요. 지금 평일이라서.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차 대고 그냥 이렇게 한 겁니다. 아, 여기 이러면 안 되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날씨가 아직 안 받쳐주는 것 같아요. 조금 늦는 것 같거든요. 윤달 끼고 10월달도 지금 중순인데도 너무 밤에 반팔 입고 잤거든요. 저 말이 되나 이게? 예. 옛날에 6년 제가 보트 타기 전이니까 한 6, 7년 전일 거예요. 6, 7년 전에 저기 무너미 있죠. 저기 무너미에서 낚시하신 분이 월척을 그냥 가마니로 잡아서, 가마니로 삐꾸로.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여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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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내서 왔었었는데, 온다 온다 했었는데 보트를 타면서부터 잊어먹었어요. 여기를. 여기 잊어먹었었는데, 아, 여기도 좋은 고기가 분명히 많이 들어있었거든요. 그러니까 6, 7년 그때도 뭐 허리급에서 4자도 나오고 막 했으니까. 근데 벌써 6, 7년이 지났으니까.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낚시를 조금 하신 분들도 있긴 있나 봐요. 여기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서 해갖고 이렇게 떼장을 넘겨서 낚시를 하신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이게 길처럼 보이지만 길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여기도 자리가 하나가 있어요. 안쪽에. 저 상류 쪽은 올라가기가 힘들대요. 자리 잡기도 힘들고 조금 더 있어서 이런 떼장 같은 게 없어져야 뭐 낚시가 가능할 것 같긴 한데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날씨가 좀 기운이 떨어지니까 아마 이제 큰 한방보다는 마리수 붕어, 월척 마리수 붕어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조금 추천을 드려도 되는 곳이지 않을까, 예, 어렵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어렵게. 두세 분 오셔서 낚시를 하시고, 뭐 여기다가 여기 좀 조금 까서 여기다가 본부석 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이 아예 없을 때는 뭐 여긴 계속 24시간 그늘이에요. 24시간 그늘이어서 그건 좋아. 전에는 저기 제방 요 앞에 보면 제방으로 이렇게 쭉 가는 길이 이게 차가 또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어제 보니까 저기 막아놨더라고요. 제방 들어가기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방 쪽으로는 짐바리를 해야 된다는 거. 근데 제방에선 낚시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하면 안 되는 거. 아, 힘들게 대자대까지 폈는데 진짜 저기 어디야, 황풍제에서 1박, 여기서 1박 하고 피고 좋고 피고 좋고 연습만 엄청나게 합니다. 어? 연습만 엄청나게 해. 내가 왜 지금 이 조항도 없는데 이제 찍은 게 없잖아요. 혼자 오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조금이나마 조금의 이제 소개 영상을 <laughs> 올리는데, 여기는 옥수수 글루텐 다 먹고요.
주말에 날씨가 안 좋대요. 그래서 저도 주말에는 전주에 올라가서, 전주에 가서 눈 안에서 쉬다가, 다음 주부터 이제 기온이 떨어지니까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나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나주에 있는 문동 저수지예요. 문동제 저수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온이 좀 떨어지고 하면은 저는 8치만 한 10대수 잡은 것 같아요. 10대수. 어떻게 그냥 애누리 없이 딱 8치만 나와요. 8치만. 7치도 아니고 9치도 아니고 8치만. 기온이 좀 떨어지고 마리수 월척, 허리급, 4자 초반 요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나무 볼 때마다 신기해 진짜. 우리 동네는 이런 거 볼 수가 없는데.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 주는 좀 큰 거 한 방을 보러 씨알에 욕심을 내서, 그런 데를 갈 수 있도록, 그런 쪽으로 갈 수 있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자리는 잘 치우고 돌아갑니다. 제가 원래 이 조행기도 원래 날리려고 했어요. 근데 요즘에 저 지인분들께서 야, 너 요즘에 낚시는 다니냐? 너 뭐 하고 사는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갖고요. 생존 신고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부터는 이제 날씨가 조금씩 기온이 떨어지니까 어딜 가든 좋은 붕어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좋은 붕어를 찾아서 한번 다시 다음 주부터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